안녕하십니까. 삼신신당 박수무당 만종입니다. 오늘은 개운방위 이 편입니다. 전번 시간의 설명은 사람은 누구나 다 반안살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어, 잠을 자는 사이에 좋은 기운, 즉 어, 복성의 영향을 받아 소원도 잘 이루어지지만 반대로 천살 방향으로 잠을 자게 되면 매사에 피곤한 사건만 연속 발생된다고 했습니다. 음, 가령 예를 들어 보면 어느 한 부부가 사는 환경도 힘들고 어려운 생활 속에서도 열심히 일을 하여 늦게나마 집을 마련해 이사가서 살만하더니 이사간 지 삼 년도 못 되어 죽더라 하는 예가 들어 있습니다. 그럴 경우 그 집 가장의 생년띠를 알아보면 새로 이사간 집의 대문이나 침실 방문이 장성살 방향으로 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아, 장성살 방향이란 원숭이, 쥐띠, 용띠는 북쪽, 범띠, 말띠, 개띠는 남쪽이 되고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동쪽, 뱀띠, 닭띠, 소띠는 서쪽이 장성살 방향이 됩니다. 각자의 사는 집 대문과 침실 방문 방향을 한번 살펴보세요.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질병에 시달리고 있는 어느 중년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마음도 착하고 유식하고 다복하게 잘 살고는 있었지만 생각지도 못한 자궁암병에 걸려 고생하는 이 부인은 평상시 즐겨 입던 옷 색깔과 침구의 색상이 장성살의 색상을 즐겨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풀어서 설명하면 병오생 말띠생의 부인은 장성살의 색, 즉 적색 붉은 색상의 옷, 덮고 자는 이불, 요청 등 대부분 적색을 주로 좋아했던 사람인데 병오생 여인에게는 붉은 색상의 옷은 장성살의 색상이라 결국 폐운이 되어 액마가 끼어들어 되는 일이 없고 불치병에서 헤어나오기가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장성살의 색상으로는 원숭이, 쥐띠, 용띠색은 흑색이 되고 범띠, 말띠, 개띠색은 적색, 붉은색이며 돼지띠, 토끼띠, 양띠색은 청색이며 뱀띠, 닭띠, 소띠색은 흰색이 됩니다.
본인들이 좋아하는 색상과 운이 맞는지 이번 기회에 한번 맞춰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남성들은 색상에 큰 치명적인 영향은 없으나 매사의 폐운으로 어려운 생활을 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환자가 사용하는 집이나 방문이 장성살 방향 반대 방향에 창문이나 출입문이 나 있다면 폐운은 면할 수 있고 잠자는 방향만 잘 변화만 주어도 쾌유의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환자가 피해야 될 병원 정문 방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환자가 치료를 받는 병원 정문이 장성살 방향일 경우 원숭이 띠, 쥐띠, 용띠는 북쪽, 범띠, 말띠, 개띠는 남쪽, 돼지띠, 토끼, 양띠는 동쪽, 뱀띠, 닭띠, 소띠는 서쪽으로 병원 문이 나 있을 경우 그 방향이 장성살 방향이라 일시 치료가 된다 하더라도 나중에 재발병하는 등 근본적인 치료가 잘 되지 않습니다. 혹 장성살의 반대 방향에 다른 출입문이 있는 병원은 그 방향으로 병원 출입을 하면 장성살의 액운은 피해갈 수 있습니다. 어떤 남녀가 반안살 방향, 즉 원숭이, 쥐띠, 용띠는 북동간 방향, 범띠, 말띠, 개띠생은 남서간 방향, 돼지띠, 토끼띠, 양띠생은 동남간 방향, 뱀띠, 닭띠, 소띠생은 서북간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잠을 자고 출입하는 대문이나 방문이 장성살 방향을 피하여 구성된 방을 쓰고 있을 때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기본 체력에서 발생된 기운의 흐름이 아주 원활하여 건강한 체질이 형성되어 백마의 습격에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저항력이 발생되어 질병 퇴치가 가능하게 된다는 것이며, 또 그렇게 운 흐름을 좋게 생활하니 병균이 침입했다 하여도 이내 자체의 건강한 항체 에너지에 도움받아 질병 퇴치가 가능해집니다. 다시 말하면 건강한 육체가 건강한 정신을 낳게 하고 건강한 체력은 심한 질병도 스스로 퇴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려면 잘 먹은 후 배출도 잘 돼야, 잘 해야 되는 것 같이 집안에서는 상하수도가 자주 막혀 탈이 나면 집안에 나쁜 기운이 돌아 흉운이 온다고 합니다. 집안의 운이 기울어지거나 중환자가 있는 집에서는 환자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지나갈 수는 있겠으나 어느 날 갑자기 하수도가 막혀 있거나 화장실이 자주 막히는 등 묘한 증상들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것인데도 별스럽지 않게 대수롭지 않게 스쳐 지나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 인체도 나쁜 병이 오면 대소변에 이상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처럼 집안에서 상하수도의 이상이 보일 때는 액운이 온다는 것을 짐작하고 당황하지 말고 집안을 두루두루 살펴보아서 배수시설을 점검만 잘해도 엄청난 재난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음, 문명의 발달로 요즘엔 좋은 효과를 지닌 약이 많이 나와는 있으나 본인들의 방향 기운 따라 약 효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약국 문 방향이 환자의 생년 기준으로 장성살 문을 피한 약국에서 지은 약은 약 효과가 즉시 나타나지만 장성살 방향으로 문이 난 약국에서 지어다 먹은 약은 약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가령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을 덧붙이면 계묘생 사람이 병이 들었을 경우에는 환자가 천살 방향인 동북 간방향 쪽으로 잠을 자고 평소에 청색 계통의 의복을 자주 입었었고 집안에 흐르는 하수구가 막히거나 상수도나 보일러 시설들이 고장이 나고 사용하고 있는 방문이 동문이며 장성살 방문이죠. 방문 반대 방향에 창문도 없이 폐쇄되어 있는 상황에서 병이 났다면 중병이 확실합니다. 음. 이럴 때는 빨리 침상을 바꾸어 서문이나 남문이 있는 방에 이부자리를 깔고 요청 등 색상은 청색이 아닌 다른 색상으로 바꾸어 생활하면 효과가 즉석에서부터 나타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방위학술은 종교나 과학적인 이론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고 방위학술을 첨가하여 현대의술의 최대 효과를 창출하려는 의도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택의 길흉과 장수 비결, 그리고 천재신동 출산 비법 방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고 엄지척을 해주시면 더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